자, 이제 이어질 경기는 남자 대학교부 경기입니다. 400m 릴레이 결승 경기입니다. 총 3개 학교가 경합을 펼치겠습니다. 한국체육대학교, 영남대학교, 성결대학교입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지만은 이 400m를 4명의 선수가 이어 달리잖아요. 한 선수가 400m씩.
네.
그러니까 이게 우승팀으로 가려면은 이 400m 주종목을 가지고 있는 선수들 4명이 있으면은 최고죠.
네.
그러나 어느 학교든 한 종목을 4명이 이렇게 있는 학교는 거의 드뭅니다.
예.
우리나라 그 육상의 현실상.
예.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100m 선수도 함께 뛰어야 되고요.
네.
또 100m 선수가 부족하면 또 800m 선수가 뛰어야 되고, 그것도 트랙의 선수가 없으면 또 투척 선수도 또 <laughs> 들어오야 되고, 그래서 아무래도 이렇게 우승으로 이어지려면은 주종목인 400m 선수가 많은 그런 팀이 유리하다 할 수가 있죠.
네. 네. 예. 자, 역시 400m 릴레이 경기인 만큼 자, 선수들이 이제는 100m씩 책임지고 뛰겠는데요.
네. 그 육상 경기는요, 릴레이를 제외하고는 두 종목밖에 출전하지 못합니다.
네.
수영 같은 경우에는 다 종목을 출전할 수 있는데, 이 육상 경기는 한 선수가 두 종목 이상을 뛸 수 없는데, 릴레이는 또 그 종목과 상관없이 뛸 수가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예전에 보면은 이제 사관왕이 있었어요. 사관왕.
네.
미국의 메리언 존스라는 그 세계적인 그런 스프린터가 있었는데, 이 선수가 사관왕을 차지할 수 있는 것은 100m, 그리고 200m, 400m 릴레이, 그리고 이 1600m 릴레이까지 뛰어가지고 사관왕을 차지한 적이 있는데, 옛날 칼 루이스 같은 경우도 100m, 200m, 400m 릴레이 뛰어가지고 3관왕은 차지를 했었습니다.
네. 네. 예. 네.
근데 4관왕은 유일하게 미국의 메리언 존스 단 한 명뿐이었죠.
예. 자, 최근에도 이 믹스 릴레이 경기가 이제 있다 보니까 4관왕이 나올 수가 있는 그런 구조예요.
5관왕도 할 수가 있죠.
네.
<laughs> 그렇죠?
아, 5관왕도 할 수가 있겠네요.
네, 릴레이는 그 상관이 없으니까 종목하고, 이제 5관왕이 육상에서 <laughs> 나올 수가 있는데,
아, 그렇군요. <laughs> 네. 아직까지는
근데 100m 뛴 선수가 400m를 계속 뛴다는 건 좀 힘들다고 얘기할 수 있죠.
네. 예. 그렇게 해서 아직까지는 많지는 않지만 또 앞으로는 또 나올 수가 있겠죠.
아직 없습니다. 5관왕은 없습니다. 네.
자, 이 육상도 계속해서 이 역사를 거듭할수록 좀 더 과학적이 되고요.
네, 그렇죠.
좀 더 진화하는 것 같아요. 육상 경기 자체가.
그렇죠. 뭐 지금 보면은 이제 뭐 선수들 기량은 거의 다 이제 뭐 한계에 다다라고 봤을 때, 앞으로의 기류 단축은 이제 용품, 용기구 이런 것에 따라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네. 과학이겠네요.
예, 스파이크도 지금 많이 좋아지고 있죠.
네. 예. 자, 3레인의 한국체육대학교 선수들이 포진해 있습니다. 그리고 4레인 영남대학교 선수 자, 포진해 있고요.
올해인 성결대학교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 박중현 선수가 첫 번째 주자, 영남대학교는 전용화, 자, 그리고 한국체육대학교에서는 이시몬 선수가 가장 먼저 나와 있습니다.
네, 작전을 첫 번째 강한 선수를 넣어서 기선을 제압해서 그 흐름으로 가고자 하는 그런 학교도 있고요.
네. 네.
그리고 뭐 두 번째 주자를 선수층이 이제 많으면은 에이스를 두 번째 주자에 많이 배치를 합니다.
네. 자, 이 선수 배치도 이 릴레이 경기에서는 상당히 중요하겠네요.
네.
자, 경기 출발 준비를 앞두고 있습니다. 선수들. 출발합니다. 400m 남자 대학부 결승전. 아, 선수들 초반부터 힘을 내고 있습니다. 역시 100m씩 뛰거든요. 자, 두 번째 주자로 연결됩니다.
자, 한국체대 앞서 나오죠.
현재 1위 한국체대, 자, 그리고 영남대, 성결대 만만치 않습니다. 한국체대, 영남대, 성결대 순으로 이어지고 있는 순위. 세 번째 주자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전히 1위는 한국체대. 자, 바톤 터치 한국체대 물이 흐르듯이 부드럽습니다. 영남대, 성결대 순으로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자, 한국체대 현재 1위. 자, 한국체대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하면서 금메달을 차지합니다.
네, 마지막 주자 한국체육대학교 이재성 선수 손을 번쩍 드는데 이재성 선수가 지난해 덕계고등학교를 졸업했거든요.
네. 네.
이 선수가 초고교급 선수라고 신장도 좋고 아주 기록도 좋은 그런 선수였는데 그동안 부상으로 한 번도 대회에 출전하지 못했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릴레이에 대해서 얼굴을 보여줍니다.
네. 예. 자, 이렇게 해서 남자 대학부 400m 결승전 함께 하셨고요. 금메달은 한국체육대학교, 은메달은 영남대학교, 동메달은 성결대학교가 차지했습니다.
자, 1주자 이시몬 선수, 한국체육대학교 이시몬 선수도 대학교 1학년입니다. 자, 이시몬 선수가 1주자 한국체육대학교에 제일 먼저 바턴을 줬고, 그리고 670번이죠.
네.
한국체육대학교. 여기에 지금 명단이 나와 있지 않는데, 자, 이제 세 번째 주자 마지막 앵커 지금 바턴 받고 있는 선수가 이재성 선수입니다.
예.
네, 부상에서 이제 좀 완쾌가 되는 것 같네요. 아, 지금 성결대학교죠? 마지막 바턴이 맞지 않았어요.
자, 조금 호흡이 맞지 않았습니다.
네.
자, 한국체육대학교 이재성 선수 마지막 앵커로서 상당히 여유있게 결승선을 통과하면서 금메달을 차지했던 한국체육대학교. 자, 이렇게 해서 남자 대학교부 400m 릴레이 결승전을 함께 하셨습니다.